아니 왜? 치비한테 그런 나쁜 음식 먹이 아니라 아니 나쁜 음식이라니 무슨 소리야. 와 미필이 전식 먹네. 뭐 그럴 수도 있지. 치비치비가 궁금해서 전식 먹을 수도 있지. 바로 갖다 버리면 되는 거야. 아니 무슨 소리니. 나 혼자 먹는 거보단 그래도 탐방대에 보는 게 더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이거 먹을 거야 오늘. 이거 이거 이거. 장패드에 뭔지 뭐예요? 아! 애들 뭐래? 잠깐만 기다려봐. <laughs> 장패드 다른 걸로 깔고 올게. 미안. 오늘 먹을 거는 짠! 엠알이 십육 번! 어째서 전투식량을 색부터 극혐이다. <laughs> 좀 뜯어봅시다. 치킨, 브리또 볼 이런 거 있고, 그리고 이건 뭐지? 어, 뭐 솔트 뭐 막 이런 것도 있고, 막 껌 막 이런 것도 있고, 막 요, 요것저것 많이 들어있네. 이것저것. 어, 엄청 많아. 우와! 핫소스! 아니 핫소스통 너무 귀엽지 않아? 아니 핫소스통 너무 귀여운데?
이미 아실지 모르겠지만 전투식량은 말 그대로 전투 중 먹으라고 만든 거라서 초고열량입니다.
맞아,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푸딩 표정 봐. 여기다가 물을 부으라고? 맞네, 여기다가 물 붓는 거네. 푸딩 비닐이라고 또 관심 갖는 거 봐. 일단 뜯어볼까? 여기, 여기 뜯는 거 맞죠? 이거 넣은 상태에서 물을 담아야 되는 거예요? 텀블러에 있는 물을 넣자. 왜, 왜, 왜? 지금 넣지 말라고? 왜? 발열팩이랑 데울 음식을 같이 넣고 나서 물을 넣어야 된다고? 아이씨. 그러면 이렇게 넣고 이제 여기 사이에 물을 부어가지고 오면 되는 거죠? 그럼 뜨거운 물을 부을까 차가운 물을 부을까? 아무 물이라도 상관없긴 해. 그냥 찬물?
뭐 소리 나지 않아? 부글부글 소리 나면 되는겨.
우와! 소리 들려? 어, 뭔가 따뜻해지는데? 부식 먹자고? 아, 부식. 뭐 먹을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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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스? 주스 만들어 먹을까? 주스? 미국 전식 뭐가 많이 들어있는데 만들다 죽겠다. <laughs>
상남자식 주스 제조법. 가루를 입에 털어넣는다. 물을 넣는다.
아니 근데 나도 그 생각을 안 한 건 아니거든요? 와, 뜨거워. 뜨거워. 나 아직 여기까지는 안 뜨겁고 밑에만 뜨거운데? 그러면은 한번 이렇게 뒤집어줄까? 조물조물 해줘야 돼. 그래? 부식 언제 먹어? <laughs> 알았어, 부식 먹을게.
전식 먹는데 한 세월이네 선임이 겁나 관심 가져주고 좋아할 듯 크크크.
<laughs> 이렇게 해서 이미 다 죽었지 뭐.
리을응 신병 들어와도 이렇게까지 알려주진 않았는데.
자, 이제 그러면 물을 부어보자. 오! 우와, 색깔 봐. 조물조물해서 녹일게요, 일단. 취한 거 아니지? 아니야! 이건 주스입니다, 주스.
룽님, 푸딩이도 모래 잘 쓰는데 왜 거기다가 하셨어요?
아니야! 이거 시야 아니야. 내 시야 아니에요.
쉬야를 다시 먹는 거 베어그릴스 말곤 룽님이 처음인 것 같아.
안 먹는다고!
음! 어, 진짜 오렌지 주스 맛이 나요.
음, 맛있다.
음, 맛있다. 음. 이제 이로써 선임한테 겁나 까인다 이제. 빵이병 안 먹고 뭐 했어? 아, 이게 너무 느려서 잘 안 되지 말입니다. 댓글 <laughs> 왜 아직도 안 먹었냐고. 아, 빨리 먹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빵 먹자고? 빵이 어떤 거야? 음! 시나몬 냄새나. 보여? 아니야, 부드러워. 이거 봐. 되게 부드러워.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건 뭐야? 과자야? 이것도 먹어볼까? 오! 견과류야 하필. <laughs> 먹어볼게. 먹어볼게. 어. 음! 누가 이거 맛있다 그랬어. <laughs> 누구야? 그 사람한테 빨리 전해. 개노맛이라고. 드디어 메인이다. 하, 도키도키? 이거 부식이 맛이 없으니까 전식은 맛있겠지? <laughs> 맛있겠다. 예. 어, 근데 꽤 맛있는 냄새가 나요. 그 약간 카레 냄새 나거든? 먹어볼게요. 음! <laughs> 아니야, 맥맛은 아니야. 맥맛은 아니야. 약간 매콤해. 어. 카레랑 비슷한 듯 다른 듯 약간 그런 음, 음.
맛있다 맛없다 이택 중 하나만.
이게 맛있어 보여? <laughs> 보니까 콩이 되게 많아. 이거 동그란 건 다 콩이거든요? 근데 여기 잘 보면은 막 옥수수도 들어있고요. 나름 엄청 건강을 챙겨준 게 보이네요. 발을 팩 치우고 푸딩이 문 열어줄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음, 미안, 어, 미안해. 엄청 화났어. 자, 그 다음에 이거 먹어보자. 이거, 이거, 이거. 그 굳이 <laughs> 먹어야 될까요? 굳이 <laughs> 먹어야 될까요? 그, 어. <laughs> 그래, 알았어. 조금만 떼서 먹어보자. 떼서 밥이랑 <laughs> 니 푸딩이.
푸딩아 그거 지지야.
아, 진짜 근데 너무 맛없다. <laughs> 미안해. 아, 진짜 미안해. 와, 진짜 너무 맛없다. 와, 진짜. 와, 씨.
대기는 처음이에요.
룽님 이제 군인들의 고충을 알 것 같아.
정말 군인들 감사합니다. 근데 너무 너무 힘드실 것 같아. 이런 걸 먹어야 된다니. 어.